스승의 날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에게 깊은 가르침과 지혜를 셋! 감사합니다. 다음은 스승의 날 은혜로 준비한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 달아드리는 건 간호학과 학생분들이 달아주시겠습니다. 달아드리겠습니다. 제가 네, 아, 스승의 은혜라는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으로 스승의 은혜 노래를 다 같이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스승의 은혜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그동안 가르침을 주신 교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! 끝나기 전에 부장님 한 말씀 먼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세상에 오직 내 편은 부모님과 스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것은 조건 없는 사랑을 주기 때문이죠. 여러분들 너무 귀한 마음 주신 거 여기 계신 모든 교수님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앞날에 어떤 좋은 길, 또 축복된 길, 건강한 길로 가실 수 있도록 더욱 힘써서 노력함으로써 이 귀한 마음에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